지난밤 뉴욕 증시는 관세 정책에 대한 우려가 일부 완화되면서 큰 폭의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. 주요 외신은 4월 2일 예정된 트럼프 정부의 상호관세 적용이 일부 국가에 한정될 것이며 자동차, 반도체, 의약품 등 특정 상품의 경우 관세가 제외될 수도 있다는 보도를 내놓았습니다. 당일 백악관에서 진행된 현대차 그룹의 미국 투자계획 발표 자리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것이 관세의 긍정적인 사례라고 치켜세우며 다른 많은 나라들에게도 관세 유예가 적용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. 다만 향후 며칠 내 자동차와 반도체 그리고 목재에 대한 관세 발표가 있을 수 있다는 말을 덧붙이며 불확실성을 남겼습니다. 시장금리도 일제히 반등했습니다. 주식시장의 위험선호 회복이 두드러진 가운데 시카고 연준이 집계한 2월 전국 경제활동지수가 예상치를 웃돈 점, S&P 글로벌이 집계한 3월 서비스업 PMI가 서프라이즈를 보인 점도 금리 상방 재료가 됐습니다. 이날 미국채 10년물과 2년물은 각각 9bp가량 상승했습니다. 달러 인덱스도 0.22% 올랐고 WTI 유가도 1.22% 상승했습니다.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도 일제히 반등했습니다. 전날 5%대의 상승세를 보였던 테슬라는 이날도 11.93% 상승하면서 시세를 주도했습니다. 메타가 3.79% 오른 가운데 아마존과 엔비디아도 3%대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알파벳은 2.25%, 애플은 1.13% 상승 마감했습니다. 업종 중에선 테슬라와 아마존 그리고 다수 자동차 업체들이 포함된 경기소비재가 4.07% 오르면서 가장 선전했고 그 다음으로 커뮤니케이션과 산업재 그리고 금융이 뒤를 이었습니다. 반면 유틸리티 업종은 시장 대비 부진했습니다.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